티비조선은 이찬원이 예능계에서 성공한 뒤 이찬원을 자신의 프로그램에 계속 섭외해왔다고 미공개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그래서 방송만 해도 이찬원은 현재 세계 프로그램 녹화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번 주에 새로운 녹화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티비조선 피디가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아티스트를 살펴보고 이찬원에게 초대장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피디티비조선은 장민호와 함께하는 힐링 여행 프로그램에 이찬원을 초대했는데요. 앞서 장민호는 정동원과 함께한 여행 예능 여행을 떠나요 왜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받게 됐거든요. 티비조선은 일 년 전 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각본을 맡았으며 장민호 역시 오랜 눈의 끝에 티비조선과 합류 및 전속 계약을 맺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프로듀서에 참여 조건이 많은 경우를 검토 중입니다. 제작진은 이찬원에게 이번 주말부터 일정 조율과 녹화를 부탁했습니다. 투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참여 작가는 다른 도시를 방문하거나 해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이번 주말 방송사에서 이 회 방송 일정이 있어 현재 촬영을 다음 주로 연기하기로 협의할 수 없죠. 이찬원이 출연에 동의하면 일주일 내로 촬영에 임해야 할 전망입니다. 소속사 측은 이찬원에게 절친한 동생과 함께 휴식과 여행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스케줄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서혜진 감독은 이찬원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후 시청자들의 반응이 매우 좋았고 시청률도 급상승했다. 성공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여행을 떠나요. 제작진은 이찬원의 출연 섭외를 위해 더 많은 출연료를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는 데뷔 초보다 지금이 훨씬 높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지난 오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충남대학교 대덕캠퍼스 국제문화회관 정심하울에서 대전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대전 콘서트는 지난 티켓 오픈과 동시에 총 삼천육백 석 전석이 매진되며 이찬원의 전국적인 높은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찬원은 양일간 트로트, 댄스, 발라드 등 장르를 넘나드는 다양한 선곡과 알찬 무대 구성, 최첨단 무대 장치를 활용한 화려한 공연을 선사하며 팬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